안녕하세요. 법선생TV 김도윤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많이 하는 또 전문적으로 하는 유언대용신탁 중에서도 많은 분들의 관심을 가지고 문의를 하시는 부분인데요. 유류분을 회피하기 위한, 유류분을 방어하기 위한 유언대용신탁 그 실제 사례입니다. 변호사님, 실제 유언대용 신탁과 관련해서 가장 질문이 많은 부분이 사실 유류분과 관련된 겁니다.
네. 예, 특히나 요즘 좀 많아진 것 같아요.
네.
그 이천이십 년 일월에 벌써 이제 삼 년이 됐는데요. 일월에 성남지원에서 이제 유언대용 신탁과 유류분에 대한 판례가 나온 이후에, 어, 많은 관심이 이어졌고요. 상담이나 사건 진행 수도 많아졌습니다.
근데 이제 보통 뭐 저희 영상을 보신 분들도 그렇고 또 이게 리서치를 해보신 분들이 유언대용 신탁을 하면 유류분이 안 된다 이렇게 단정적으로 딱 확인하시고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맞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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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판례상으로는, 그때 판례상으로는 맞는 말이긴 한데요.
네.
이게 백 퍼센트 유류분이 안 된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네. 음.
어, 이걸 설명드리려면 성남지원 판례사안을 좀 정확하게 이해시켜 드려야 되는데, 관련 사안이 좀 복잡하긴 하지만 최대한 이제 사실관계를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면요. 그 피상속인 망인이 사망하기 삼 년 전에 그 X은행, 보통 이제 그 신탁은행, 뭐 신탁을 처리하는 은행이 되, 되죠.
네.
뭐 X은행의 유언대용 신탁계약을 체결해서 그 수탁자를 은행으로 해서 X 명의로 신탁 등기가 이루어집니다. 삼 년 전에. 그리고 그 상속 개시 후에, 망인이 돌아가신 후에 이제 그 신탁계약에서 정한 수익자, 상속인 중에 한 명이겠죠. 뭐 A라고 하겠습니다. 그 A 명의로 소유권 이전이 됐고요. 어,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다른 상속인 B가 뭐 A를 상대로 유류분을 청구한 사안이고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근데 그거에 대한 이제 성남지원에서는 이제 판결을 내렸는데요. 어, 유언대용 신탁에 의해 피상속인이 X은행에 증여한 것으로 판단을 했습니다. 즉 삼 년 전에 그 신탁에 의한 그 소유권 이전 등기가, 어, X은행에 대한 이제 증여로 판단을 했고요. 그 X은행은 소위 말해서 상속인이 아닌 제삼자니까 그 제삼자에 대한 증여는 유류분 청구했을 때 왜 일 년 이전 건은 포함되지 않는다. 아, 저 여러 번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포함되지 않고 또 예외적으로 악의의 증여에 포함돼야 일 년 이전 증여도 유류분 대상에 포함되는데, 어, X은행으로서는 그 악의의 증여라고 볼 수도 없다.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유류분을 청구, 유류분 청구를 기각한 사안이죠.
네. 근데 이 판결은 이제 일 심 법원 판결인데요. 이 사건이 대법원까지 가서 뭐 확정되거나 이런 건 아니죠?
네. 그렇죠. 그, 요 사건도 항소까지는 했는데요. 대법원에 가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희도 이제 확정적으로 유언대용 신탁을 하면 유류분 청구가 막을 수 있다 말씀드리는 것이 이제 상당히 조심스럽고요. 어, 성남지원 판례 자체에 대해서도 그 소유권 이전 시기만 고려해서 너무 형식적으로, 이전 시기가 삼 년 전에 있었다는 그거에 대해서만 형식적으로 판단하는 것이라는 이제 비판이 제기되고 있고, 언제든지 이 판례가 변경될 여지는 충분히 있다고 보입니다.
그러면 그럼에도 유언대용 신탁을 해야 될 이유가 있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유류분을 회피할 여지가 있으면서 어, 피상속인의 의사를 백 퍼센트 존중할 수 있는 방법은 현재로서는 유언대용 신탁밖에 없는 실정이고요.
네. 음.
어차피 유, 유류분을 감수하고서라도 상속재산 이전이 필요한 경우 선택할 수 있는 건, 어, 전통적으로 증여, 유증밖에 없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요번에 새로 이천십 년대에 도입된 유언대용 신탁인데, 그 다른 제도 증여나 유언에 비해서 피상속인의 의사를 좀 더 명확하게 또 유연하게 설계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요. 무엇보다 아직까지 이제 성남지원 판례가 있어서 수탁자를 제삼자로 한 그 유언대용 신탁을 고려해 볼 수 있는 거죠.
음. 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이제 실제로 유류분을 회피하기 위한, 방어하기 위한 유언대용 신탁이 이루어졌는데요.
네.
이에 대한 사실관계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내담자께서는 결혼도 하지 않고 한평생 부모님을 모시고 살았는데요. 얼마 전 아버님께서 돌아가시면서 가족들이 아버님께서 소유하셨던 상가에 관하여 법정 상속분에 따라 상속을 받았습니다. 사실 생전에 아버님께서 다른 가족, 특히 오빠를 많이 챙겨주었지만 가족 간의 다툼이 생기는 것이 싫어 법정 상속분대로 상속을 받았는데 요즘 오빠가 어머님 지분에 대해서 욕심을 내는 것 같다고 합니다. 어머님께서는 한평생 부모님을 모신 내담자에게 본인의 지분을 주고 싶어 하는데 증여나 유증을 하면 결국 법을 잘 아는 오빠가 유류분 반환 청구를 해서 재산을 가져갈 것 같다고 하네요. 이에 어머님의 의사에 따라 상속을 할 수 있는지, 오빠의 유류분 반환 청구를 방어할 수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저희 사무실에 오셨습니다.
네, 전형적인 이제 유류분 회피형 유언대용 신탁을 좀 의뢰하신 사안인데요.
네.
뭐 사실관계를 간추려서 이제 말씀하셨지만 실제로는 오빠가 좀 욕심이 많으셨던 사안으로서 오히려 한평생 부모님을 모시고 산 내담자 따님을 좀 많이 괴롭힌 사안이었죠.
음. 그런데 약간 특이한 거는 어쨌든 어머님께서도 강력하게 딸에게 이 재산을 다 주고 싶다라는 의지를 피력하신 부분이었어요.
그렇죠. 네. 예, 맞습니다. 아무래도 결혼도 안 하고 또 본인을 모신 딸에 대한 애정이, 어, 남다르신 거겠죠. 어.
어, 네. 변호사님, 그러면 이런 유류분 회피형 뭐 유언대용 신탁을 하는 경우 가장 중요한 부분, 뭐 가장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있을까요?
네. 네, 뭐 일단 뭐 유류분 청구를 막을 수 있느냐 없느냐에 대해서는 앞부분에 말씀드렸기 때문에 일단은 뭐, 어, 유류분 청구를 막을 수 있다는 전제 하에서 말씀을 드리면, 수탁자를 누구로 지정할 것인지의 문제가 가장 중요한 문제겠죠.
네.
그 유언대용 신탁은 피상속인의 의사에 따라서 상속 설계를 하게 되는데요. 어, 그에 맞추어서 저희가 이제 유언대용 신탁 계약 내용을 작성하고 이를 위탁자와 수탁자가 계약을 맺는 건데, 그 수탁자를 누구로 지정하느냐에 따라서 유류분 반환 청구가 되느냐 문제가 발생하니 그 부분이 뭐 가장 중요하겠죠.
음, 네. 말씀하신 대로 일단 공동상속인은 수탁자가 되면 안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그러면은 제삼자로 해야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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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상속인이 아닌 제삼자.
네, 네.
그러면 상속인의 가족 뭐 며느리, 뭐 손자 이런 상속인의 가족은 괜찮을까요?
예. 네. 뭐 원칙적으로 뭐 상속인의 가족이라고 하더라도 상속인 자체는 아니니까요. 뭐 며느리나 사위, 손자는 일단 제삼자에 해당하긴 하죠.
네. 그럼 제삼자니까 되겠네요?
상속인이 아니면 제삼자긴 한데 다만 그 제삼자라 하더라도 그 악의의 수증자라는 말 저희 뭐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은 제삼자라 하더라도 그 일 년 이전에 어, 한 증여를 이제 제외시킨다라고 하더라도 악의의 증여에는 그 유류분 청구가 가능하니까 어, 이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 이러한 이제 가족들에게 하게 되면 그 가족들은 제삼자이지만은 그 악의의 증여로 인정될 가능성이 이제 상당히 높죠.
네. 음.
왜냐면은 이제 판례상 보면은 뭐 며느리, 사위, 손자는 어떻게 보면은 좀 그 상속인과 어, 경제적 생활을 공동으로 하고 있고, 어, 사실상 그 상속인에 대한 증여로 볼 수 있을 가능성도 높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유류분을 막기 위해서 제삼자를 어, 뭐 내세워서 한 거지만은 유류분 방어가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음, 말씀하신 대로 이제 뭐 제삼자, 뭐 특히나 이제 상속인의 가족 같은 경우에는 악의의 수증자가 될 가능성이 있거나 아니면 아예 상속인과 경제적 생활 공동체로 봐서 이제 그 제삼자로 보지 않고 상속인으로 볼 가능성이 높다.
예. 예. 네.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그 유-, 유언대용신탁을 체결하시면서 수탁자를 지정하시면서 가급적이면 이러한 가족은 제외하는 것이 좋고요.
네.
어, 그냥 이제 보통 지인이나 친척 중에서, 어, 객관적인 적합한 분을 찾아서 수탁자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무래도 이 수탁자를 누구로 지정하는지에 대해서는 사실상 구체적인 상담을 좀 받아보셔야겠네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앞에 말씀하신 요, 이 사안에서도 그 위탁자인 어머님과 그리고 내담자를 상담해서 상속관계를 잘 모르시는 객관적인 수탁자를 지정을 했고요. 그에 따라서 이제 유언대용신탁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네, 이 자료 화면이 실제 작성한 유언대용신탁 계약서인데요.
네.
이와 같이 위탁자와 수탁자가 계약을 체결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유언대용 신탁은 일종의 계약이니까 당연히 위탁자, 수탁자가 그 당사자가 돼서 계약을 체결하는 형식으로 이루어지고요. 이에 따라서 이제 등기까지 하면 이제 완료가 되는 거겠죠.
어, 네, 지금 보시는 화면이 등기가 완료된 건데요.
네.
등기부 등본에 신탁이라고 기재가 되어 있네요.
네, 맞습니다. 등기사항 전부 증명, 증명서에 그, 어, 등기 원인의 신탁이라고 기재가 되고요. 어, 이에 관한 이제 구체적인 신탁 계약 내용도 그 등기, 등기부 뒤에 붙어 있는 신탁 원부에 자세하게 기재가 되니까요. 어, 공시가 되고 있죠.
그런데 이 사건처럼 이제 부동산 전체가 아니라 지분의 그 일부에 대해서도 유언대용 신탁이 되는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단독 소유권뿐만 아니라 뭐 지분에 대해서도 뭐 처분이 가능한 거니까요. 당연히 그 지분에 대해서도 유언대용 신탁 가능하다고 할 수 있죠.
네, 오늘은 유언대용신탁 중에서 가장 관심이 많이 보이시는 유류분을 회피하기 위한 유언대용신탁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 이와 관련해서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법적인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저희 법률사무소 율쌤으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고요. 오늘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